자, 안녕하세요. 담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베스킨라빈스 6월 이달의 맛, 바로 아몬드 봉봉봉입니다. 제품 이름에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아몬드 봉봉이 후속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몬드 봉봉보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초코의 비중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달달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일단은 이 아몬드 봉봉봉이 일단 기본적으로 바닐라 향 아이스크림에 저렇게 보시다시피 초콜릿이 싹 감싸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코 아몬드가 쏙쏙쏙 박혀서 씹을 때마다 이게 씹는 식감과 달콤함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이 그 달달한 그 초코 아몬드 씹히는 맛도 있고 달달한 그 초코 아몬드 이 비중이 굉장히 높아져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아몬드 봉봉을 한번 먹어봤었는데 아몬드 봉봉보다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달의 맛, 6월 이달의 맛 아몬드 봉봉봉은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아이스크림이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은 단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 혹은 쿠앵크처럼 씹는 맛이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베스킨라빈스가 여름이 되니까 확실히 일을 하는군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